Oh. 자투 옵션 못 떴나요? 예, 눈에다 걸어놓겠습니다. 자, 듀파를 일단 가서 고학을 날려볼까? 오 층 아니면 삼 층. 삼 층도 갈 수 있는데 듀파 삼 층 또는 오 층 갑니다. 와, 귀 하나도 안 와. 완지탕으로 갈게요. 아, 뭐야, 여기, 여기 계시네? <laughs> 네, 아, 로포님 완지탕 가실래요? 어, 아, 완지탕 갑시다. 시동은 자리 많아요. 야, 이 새끼야! 자, 지금 시간 열한 시 반. 완지탕도 자리 없나? 아, 이거 참. 파티풀? <laughs> 파티풀? 어? 안 하고 있는 거 펑? 혹시 옥상 가실? <laughs> 즉석섭외. 아, 저도 뭐 <laughs> 길어야 두탐입니다. <laughs> 네, 같이 하시죠. 모아요의 외교 담판. 어, 좌이하실. 아, 한탐? <laughs> 좋습니다. 네, 우이프리 구합니다. 우이프리. 그리고 여러분, 완지탕이 몹이 좀 달라졌다고 합니다. 지금 원래는 꼭대기에 엄청 많이 나왔었는데 그거를 조금 배분을 좀 시킨 걸로 알고 있고, 여기가 이제 설거지 자리가 아니야. 여기 한 마리 더 늘어났어요. 제가 하던 자리는 그대로고요. 그 나오는 숫자가 변경됐습니다. 자리마다. 엄청난 차이는 아니고요. 뭐야, 죽었어. 맥이야. <laughs> 잠깐만. 여기, 여기 경심 하실래요? 아, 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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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서 오세요. <laughs> 살아서 오세요. <laughs> 네, 일단 벗, 벗으시고, 네. 아, 이거 튜브 뭐야, 이거. <laughs> 아, 구경 왔어요? <laughs> 니, 니 몇 짜리. 로포님은 어, 좌일입니다, 로포님. 자, 모아요님 마나엘에서 위에 차슈 덮밥같이 생긴 거는 도핑 효과가 뭔가요? 이거 도핑이 아니고 체력 천오백 회복시켜주는 거. 예, 이거 왜 샀냐면 듀파한테 맞으면 천사백 정도 다니까 이거 하나 먹으면 아주 싹이죠. 쭈쭈바 먹으면 조금 손해니까. 완지탕 좌일 마력 팔백 썬콜 구합니다. 신비 전액 무료 노휴식. <laughs> 그래, 이거 메렌을 하려면 쉴 시간이 없어요. 쿨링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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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, 쿨링민트? <laughs> 잠깐만, 쿨링민트 파초 달라는데 저분 공대원이잖아. 자, 지금 풀파티가 완성이 됐고, 쿨링민트님만 오시면, 너만 오면 go. 지금 보면 쭈쭈바가 굉장히 몇 개 없는데, 음, 컨트롤로 극복하겠습니다. 칠십이 개면, 아, 두 탐은 뛰죠. <laughs> 자, 니 몇 자리님. 아이고, <laughs> 이백 개만 있음 돼요. <laughs> 자, 어, 아, 아니, 그냥 삼백 개 줘. 네. <laughs> 기억시오, 기억시오. 네. 자, 위치로, 위치로, 위치로. 자, 일단 위아래로 자, 자투 쓰고 있는 저격수가 있는 굉장히 귀한 파트입니다. 네. 일단 여러분, 제가 이게 딜 체감이 아까 안 된다고는 했지만 파이어독을 때리다 보면 가끔 되는 게 있는데 사실 자주는 안 되고요. 얘가 보통 다섯 방이면 죽일 수 있는데 네 방 뜰 때도 있어요. 그냥 그 정도? 네 방 뜰 때도 있다는 거, 그 정도. 하나, 둘, 둘, 셋, 넷, 다섯. 뭐야? 이렇게 오히려 약해질 때도 있다. 이게 대, 딜 편차가 너무 심해가지고 어쩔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. 이런 거는. 그러니까 그런 거죠. 내 방이 뜰 확률이 좀 더 높아진다. 이 정도죠. 선생님, 샬리트 공이 어케 되세요? 중요합니다. 아, 아, 백오라고? 아, 흠. <laughs> 음, 아, 예라이. <laughs> 어, 웃어? <laughs> 직업장갑 끼고 계시고 구십 제 전신갑옷 끼고 계시네? 뭔가 저분이 더 셀 것 같은데? 저 조만간 저도 대왕지대 좀 잡고 그런 거 돈 벌만한 퀘스트 같은 거 깨가지고 아, 돈 마련하겠습니다. 자, 자투 너무 멋져요. 모아재님 항상 응원합니다. 롯데 자이언츠 유사 프로팀 그따구로 경기할 거면 정, 제발 해체해라. 아, 이게 또 야구 빌런들이 제일 무서워요. <laughs> 네, 제가 지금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야구팬은 왜 항상 화가 나 있죠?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주변에서 야구 본다는 애들 항상 그따구로 할 거면 <laughs> 때려쳐라 맨날 이러고, 아, 야구는 인생이다, 야구는 인생이다. 어허, 진정하세요. 예. 어, 저 위에 쿨리민트님 갈매기 소환하셨네? 질 수 없죠. 경험치 한번 재볼까요? 자, 간다. 쨍그랑. 자투 끼고 질문 몇 개 받으셨나요? 한 백 개는 받았을걸요? 여러분 지금 보세요. 지금, 지금 저희, 저희 채팅창에 다 물음표인 거 보이세요? 우리 시청자들은 궁금한 거 투성이야. 자, 귀칼 최종 국면 애니로 언제 나오나요? 몰라, 씹더가. 저 원나블 출신입니다. 네, 그런 엠, 엠지엔이 몰라요. 갈드컵으로 혼내주자고요? 아, 개댄프드 갈드컵 열어야 되나? 타코야키 십오 초. 아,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십구만. 경치 차이가 없네요. <laughs> 금, <laughs> 금 떨궜어, 가오나시가. <laughs> 아, 컨셉 좋은데요? 헉, 주우러 가지 마요. 먹혀요. 내가 이김. 아. <laughs> 아, 저 대사도 고증이야. 그리고 이거 댓글에서 봤는데 완완지옥탕이, 이게 완완이 의성어라고 하죠. 강아지 짖는 소리를 비유한 거래요. 왕왕이래요. 왕왕. 그러니까 한국말로 하면 멍멍지옥탕이에요. 뭐 나왔다. 레드 넬리 슈즈? 에헤이, 나와도 이런 게. <laughs> 모아재님 명중 혹시 몇인가요? 공수 명중 신경 별로 안 쓰는데 명중 사백삼십사긴 합니다. 아니 이거 그 본매에 critical reinforce라고 있어요. 크리티컬이 백 퍼센트가 넘어가면 크뎀으로 바꿔주는 그런 버프인데, 여기도 무슨 뭐 명중률 reinforce 이런 거 없나? <laughs> 명중률이 쓸데없이 높으면 딜이 세지는 그런 버프 없나요? 명중, <laughs> 루포님한테 명중률 좀 드리고 싶네. 네, 양념반 간장반님 말씀하세요. 루포님이 뒷목 잡고 쓰러지실 것 같다고요? 왜요? 좌 일, 이를 바꾸는 것도 괜찮나요? 그럼 혹시? 저게 그 마리수 한 마리 차이 나는데 가운데 뛰어다니는 것 때문에 전사가 위에 하는 게 좋긴 한데 루포님이 레벨이 높으셔가지고 제가 저쪽으로 일부러 배치를 했는데 오늘 여기서 죽는다. <laughs> 흠, 역시 크루세이더야. 어, 뭐야? 뭐가 나왔어. 뭔가 나왔어. 마, 마, 망행이 나와? 어, 잠깐만. <laughs> 아, 물약값 벌었다. 와, 씨. <laughs> 역시 큰일은 던파가. <laughs> 득템은 역시 던파.
어, 리프엑스 떴네? <laughs> 뭐야 이거. <laughs> 자, 한 시간에 그럼 리프엑스랑 망행이랑 넬리슈즈 그렇게 먹었네요. 꽤, 꽤 먹은 거죠, 이 정도면. 휴식. 경치가 박살날 것 같아요? 아, 아, 로포님, 아, 아, 칸팅님으로 출동. 로포님, 칸팅님이 오신다고 하시는데, 네. 로포님 런하셨어. <laughs> 클레리 키우러 갈게요. 아, 여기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? 아, 잠깐만. 자리 바꿨습니다. 아래가 더 좋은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쿨리민트님은 저기 위에가 편하신가 보다. 아, 폐쇄공포증 있어서. <laughs> 아, 지금 이 좁은 땅에서 사냥해갖고 불편하셨구나. <laughs> 취향을 좀 타네. 저 잼 밀리신다고. 혹시 <laughs> 제가 한번 가봐도 될까요? <laughs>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솔직히 저분이랑 저랑 스펙이 똑같은데 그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잠깐, 여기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잠깐만. 어. 자, 배경은 참 이쁜데요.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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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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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<laughs> 어, 빡세네요, 여기. 아니, 잠깐만. 아니, 아니, 몹이 왜 이렇게 옥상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, 여기가? 우이 편안. <laughs> 저 혹시 그 지금 우일 하고 계신 분이 누구시죠? 잠빌님? <laughs> 저, 저, 저 좀 살려주세요. <laughs> 저흰 여기가 잘 맞는 것 같네요. 그러게요, 쿨리민트님. 네. 끝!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잘 놀았습니다. 네. 총총.